GS건설과 두산건설, 금호건설 컨소시엄으로 조성되는 대단지 아파트 창원 메가시티 자이&위브가 잔여 세대를 선착순 분양합니다. 창원 메가시티 자이&위브는 대야구역 재개발 정비사업으로 조성되는 신축 아파트로 완공 시 권역 내 최대 규모의 아파트가 되는데요. 해당 지역에 10년 만에 들어서는 브랜드 타운일 뿐만 아니라 GS자이, 두산, 금호건설의 시공사 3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여 매머드급 신축 아파트를 조성합니다. 단지는 경상남도 창원시 진해구 여좌동 843-1번지 1원에 지하 4층부터 지상 37층까지 17개 동 총 2638세대로 조성되며 입주 예정일은 2028년 10월입니다. 2638세대라는 초대형 규모로 시공돼 추후 진해구 대장단지 역할을 차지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철제 난간 대신 개방감이 뛰어난 유리창호가 적용되었으며 세대 내부에는 입주민들의 안전과 편의를 제공하는 IoT 시스템이 적용되어 언제 어디서나 난방과 조명 제어가 가능하며 스마트폰 원패스를 통해 공동현관 문열림과 승강기 호출도 가능합니다. 아파트는 공원형 단지로 조성되는데요. 일부 세대에서는 바다까지 조망할 수 있어서 오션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습니다. 공급되는 전용 면적은 54, 59, 74, 84, 102제곱미터로 5가지 중대형 평형이 제공되며 작은 단위 가족부터 넓은 공간을 사용하길 원하는 대가족까지 모두가 만족스러워하는 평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주차 대수는 세대당 1.38대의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며 진해 최고 스케일을 선사하고 라인당 엘리베이터도 2대씩 구비됩니다. 진해에서는 최초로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는 카페테리어도 운영하는데요. 바쁜 출근 시간대 조식 서비스를 제공하여 입주민들의 아침 식사 준비 시간을 절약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대단지답게 커뮤니티 시설도 다양한데요. 피트니스 센터, 실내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장, GX룸, 사우나, 키즈클럽, 카페테리아 등의 고품격 시설이 마련되며 이 외에도 교보문고 도서 큐레이션과 함께하는 작은 도서관과 프라이빗 독서실도 시선을 끕니다.
초, 중, 고가 모두 인접한 거리에 있어 원스톱 학세권을 자랑하는데요. 진해 중앙초와 2026년 개고 예정인 진해 통합중도 도보권에 위치하여 자녀들의 안전한 등하교를 책임집니다. 입주민이라면 50% 할인받을 수 있는 종로 엠스쿨도 들어설 계획인 만큼 자녀를 키우는 가족에게는 최상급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아파트는 성산구까지 20분이면 도착 가능한 거리라 우수한 접근성과 생활권을 자랑하는데요. 마산, 창원, 진해 통합생활권에 해당하며 탄탄한 인프라와 광역교통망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도시철도 2호선 진해역 개통이 예정되어 있으며 남해고속도로, 진해대로를 타면 부산까지도 빠르게 연결되는데요. 주요 도로와의 접근성이 우수하고 가덕도 신공항과 진해신항 개발에 따른 호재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단지 바로 옆에는 진해 첨단산업 연구단지가 조성되고 있어 우수한 직주 근접성은 물론 배후 수요까지 고스란히 흡수할 수 있는데요. 충무지구 도시재생, 경화주택 재개발 등 다양한 개발 사업도 진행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더욱 기대됩니다. 창원 메가시티 자이앤위브는 주변 시세보다 합리적인 분양가로 자녀 세대를 선착순 분양하는데요. 중도금 60% 전액 무이자 혜택과 계약금 1,000만 원 정액제 등의 금융 혜택을 제공합니다. 자녀 세대는 청약통장 필요 없이 선착순으로 진행되며 모델하우스 방문을 통해 내가 원하는 동과 층을 골라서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 실거주 의무도 적용받지 않아 투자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오니 아파트 상담과 방문 예약은 영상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